자, 썸타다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스타벅스 200잔 준비했고요. 저희 또 채널 구독자가 곧 2만 명 예정이기 때문에요. 기념해서 스타벅스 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요. 내가 현재 알아보고 있는 차종, 내가 현재 관심 있는 차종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예를 들어서 그랜저 HG 약 800만 원대요. 이런 식으로 제가 추첨을 통해서 매일 한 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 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고요. 자, 매일 당첨되시는 분들은요, 커뮤니티에 저희가 올려드리니까요, 커뮤니티 확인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것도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중고차에서는요, 매입을 해서 판매하는 방법이 있고 현재 나온 매물을 알선을 해서 판매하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저도 매입을 꽤 많이 하는 편이죠. 적게 하는 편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즘에는 무서워서 잘 못해요. 왜냐고요? 오늘 준비한 차도 딱 한두 달 사이에 한 200만 원 이상 빠졌더라고요. 근데 200만 원 빠질 차가 아닌데 지금은 약간 이 방심하면 그냥 훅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한 1,600만 원대까지도 이렇게 팔았던 모델인데 오늘 그냥 가격 한 200만 원 정도 낮춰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그랜저 IG 준비했고요. 3.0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그랜저 준대형급 세단 보셨던 분들 오늘 준비한 녀석 기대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그랜저 IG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국내를 대표하는 그랜저 IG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그랜저 IG 라인업 중에서도요, 2.4 모델 아닌 3.0 모델 Exclusive 등급의 차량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옵션 기대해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유일하게 약 1,000만 원 이 초중반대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가격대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타저타 예를 들어서 그냥 패밀리카 세단 기다리셨던 분들 그냥 다른 고민보다는 그랜저 선택하시는 게 후회 없는 선택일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차량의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7년 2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15만 5천 킬로 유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을 양호받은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신차 출고는요, 장기 렌트 이력 있다라는 점 고지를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그랜저 IG 3.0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메모리부터 내비, 열선, 통풍, 전자파킹, 오토 홀드까지 다 들어갈 거고요. 스마트 충전 19인치 타이어까지도, 전후방 감지수 후측방 센서까지 옵션 아주 빵빵하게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1390, 여러분 1390만 원이고요. 불과 한 1600만 원대까지도 이렇게 팔았던 모델인데 오늘 그냥 확 낮춰가지고 여러분들께 그랜저 IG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세단의 정석, 사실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판매량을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현대에서 늘 언제나 판매량 1등, 8,000대에서 월 10,000대까지 판매를 했던 모델이고요. 게다가 오늘 준비한 등급 자체는 2.4가 아닌 3.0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출력, 승차감까지도 기대해 봐 주실 수 있는 모델이고 옵션까지도 다 좋은 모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차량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자, 17년도에 그랜저 IG가 나오고서부터 사실은 이 외관의 디자인은 약간 좀 젊어졌다, 이런 좀 평가를 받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급으로 판매되는 게 사실 기아의 뭐 요때 All New K7이 있을 거고요. 어떻게 보면은 똑같은 회사의 똑같은 차종이라고 보셔도 되죠. 엔진 동일하게 들어가고 사실 껍데기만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이 브랜딩에서 보면은 사실 그랜저라는 네이밍, 사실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좀 성공의 상징, 옛날에는 진짜 좀 부의 상징으로 좀 불렸잖아요. 사실 뭐 지금이야 약간 그냥 과거의 소나타 정도, 이제는 약간 이 중형차 느낌의 냄새가 좀 많이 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외관 검정 색상이죠. 그래서 그릴 부분도 이제 이렇게 크롬 느낌으로 좀 나올 거고, 아래쪽에 안개등 이렇게 전방 센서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는 이제 미쉐린 타이어 이렇게 19인치예요. 그래서 휠도 보시면 와, 그랜저에서 많이 못 보셨던 휠이죠. 예, 휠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하게 들어가 있다. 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사이드 미러 쪽에도 이렇게 램프 하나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도어에 도어 버튼식 도어 캐치 옵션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랜저 IG를 생각보다 3.0 모델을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3.0 같은 경우에는 거의 3천만 원 중반 좀 넘겨야지 가는 거기 때문에 등치득세까지 해가지고 옵션 좀 넣으면 거의 한 4천만 원대 판매를 했던, 4천만 원대까지 구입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2.4에다가 좀 옵션 넣고 3천 중반에 거의 다 정리를 했단 말이죠. 근데 3.0을 선택을 했다라는 건 사실 출력, 마력 물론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승차감이 좀 다릅니다. 2.4에서 나오는 좀 느낌하고 3.0에서 느끼는 이 주행감이 확실히 좀 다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옵션도 일단 이 메모리부터 후측방, 그러니까 국내 현대차에서 판매하는 옵션은 거의 다 적용을 해놨다. 그래서 옵션은 굉장히 좋은 모델이다, 이렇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뒷좌석에는 이제 보여주시면은요, 옵션 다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커튼, 열선 시트, 자, 이렇게 공간, 와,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좋아요. 그래서 장기 렌트 이력 있는 차량들은 대부분 이제 회사에서 뭐 지원을 해줬거나 아니면 내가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거의 개인 용도로 좀 많이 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뒤쪽 이렇게 누구 태우는 부분도 없고 차 상태는 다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도 미쉐린 타이어고요. 잔량은 한 3, 40% 정도 잔량 남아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국내를 대표하는 그랜저 IG. 자, 지금 트렁크 모습 보여주시면요, 트렁크 공간은 뭐 어마어마하죠. 아주 넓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편안한 세단, 좋은 옵션, 그리고 유지하기에도 국산 차량이기 때문에 경정비 부분에서도 좀 만족스러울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요. 여러분들 1,390만 원입니다. 그랜저 IG 이렇게 옵션 좋은 모델 딱 1,000만 원 초중반대 가져가시라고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요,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laughs> 번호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고요. 일단 실내를 깔끔하게 잘 타셔서 굉장히 좀 좋네요. 그리고 그랜저에서는 이렇게 메모리 기능도 많이 없는데 메모리 기능서부터 이제 윈도우 버튼 다 들어갈 거고요. 시트, 기본 전동 시트 들어가죠. 자, 왼쪽에는 이제 후측방 경보 시스템부터 주유구 트렁크 VDC 기능 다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안개등, 자, 조명 밝기 이렇게 세팅하실 수가 있고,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 핸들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다. 자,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시트도요, walk-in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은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죠. 후방 카메라 지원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아날로그 시계 부분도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는 이제 오토 에어컨, 양쪽 열선 통풍 다 들어갑니다. 열선 핸들까지요. 그래서 옵션 정말 좋은 모델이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요. 차키는 두 개 다 세팅이 되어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전방 센서 다 들어갑니다. 예. 자, 3.0 IG 모델 함께하고 있고요. 옵션 굉장히 좀 좋죠. 그래서 실내 상태 일단 정말 깔끔하고요. 3.0의 그랜저 IG 출력 느끼고 싶으신 분들 오늘 준비한 그랜저 IG 만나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그랜저 IG고요. 1390 전국 탁송거래 비대면 거래 다 가능합니다. 차량 상태 자신 있고요. 마음에 드신다면 대표번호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밖에 중고차 상담은 저희 홈페이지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